네, 영남대 정문의 모습입니다. 저쪽에 지하철 표지판도 있고요. 네. 정문에서 바라다 본 모습이고, 주변에 이제 대학 상가들 모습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영남대학교 어, 정문입니다. 오늘 벚꽃이 굉장히 화려하게 펴서 아마 벚꽃이 거의 질 때가, 내일 비가 오면 질 때가 될 것 같은데요. 네, 영남대학교 벚꽃을 보기 위해서 한번 왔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정문 들어오는 입구의 모습입니다. 네, 이게 영남대학교 도서관 입구 쪽에 있는 예, 그 조형물이죠. 예, 예, 포항에 가면은 그 호미곶에 그 손 이렇게 모양의 조형물이 있는데 그걸 만드신 분이 이걸 만들었다고 거기 써져 있네요. 예. 어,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는 거기에 나와 있지 않는데 뭔가 어, 생각하는 학생 뭐 이런 모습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해서 영남대학교 야경, 캠퍼스 야경 모습입니다. 네, 어, 소나무가 굉장히 아름답죠. 네, 이게 영남대학교 대학 본부, 어, 본부 건물이네요. 그다음에 이제 쭉 있고 저쪽에 에, 빨간불 두 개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, 그게 이제 영남대학교 도서관 건물이죠. 이게 도서관 건물이 꽤 높아서 경산 지역에서는 웬만한 곳에서는 다 보일 정도가 되죠. 그래서 아주 굉장히 그 랜드마크 역할을 하는 그런 영남대학교 도서관 건물입니다. 네, 오늘 저녁 야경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. 네. 네, 이 호수 근처 소나무 모습이죠. 아, 정말 소나무가 참 아름답습니다. 그 선이. 네. 네. 어, 영남대학교 야경 벚꽃 모습입니다. 어, 어우, 벚꽃이 아주 만개했습니다. 내일은 이제 비가 온다고 해서 내일은 아마 벚꽃이 다 거의 다 떨어질 것 같네요. 네. 올해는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벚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네, 영남대학교 캠퍼스 야경 모습인데요. 어, 뭐 영대 캠퍼스가 낮에도 이쁘지만 또 이렇게 밤의 야경도 참 이쁘네요. 네. 네.
네, 영남대학교 캠퍼스에 있는 벚꽃 야경 모습입니다. 벚꽃이 아주 이쁘게 잘 폈네요. 네, 영남대학교 본관 옆에 있는 호수 전경입니다. 호수 야간 전경.
안 보이잖아.